적분 보겠습니다. 어, 얘는 바로 실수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해요. 수투랑 미적분에서 배웠었던 실수 영역에서의 미분까지 같이 다 데려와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거듭제곱 형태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서는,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서는 여기를 플러스 일을 해서 분모를 내리고 자수 이게 안 되죠. 플러스 일을 하는 순간 영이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얘는 따로 생각을 해야 되고, 또 단순하게 봐도 x의 마이너스 일 승 적분을 한다라는 개념은 무엇인가를 미분했을 때 x분의 일이 되는 건데, 이건 우리가 엘엔엑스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돼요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ln 절대값을 쓰는 이유는 미분할 때 한번 이야기했었는데, 요거는 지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에 대한 거를 그 다음에 이야기하고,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일 승은 따로 생각을 합니다. 이 번부터 한번 여기다 연습을 해볼게요. 엘엔엑스를 미분하게 되면 얘는 x분의 일이 됩니다. 그 다음 엘엔에서 이 정의역이 양수가 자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 다음 정의역이 음수일 때 마이너스 x에서 얘를 미분하게 되면 합성함수 미분으로 엄밀하게 따지면 마이너스 x가 되고, 여기에 대해서 속미분 마이너스 일이 생겨서 x분의 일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그러면 엘엔엑스를 미분해도 마이너스 x를 미분해도 상관없이 x분의 일이 된다면 integral x분의 일 dx는 엘엔에 x여도 되고 마이너스 x여도 된다. 그래서 합쳐서 얘를 절대값 x에 더하기 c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절대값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x분의 일은 엄밀하게 따지면 얘는 유리함수입니다. 유리함수에서 정의역은 뭐냐 그러면 정의역은 영 아닌 모든 x를 갖다 쓸 수 있는데, 얘를 엉뚱하게 엘엔이 된다라는 이유만으로 정의역이 제한되는 거는 수학에서 좀 안 맞잖아. 맞죠? 그래서 엘엔엑스에서도 얘 정의역은 얘랑 같아야 되겠죠. 영 아닌 놈 다 정의할 수 있는데 뭐 적분했더니 음수 안 돼요라는 말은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절대값 x로 무조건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 번으로 가보면 마이너스 일이 아닌 경우에 대해서 이게 만약에 엑스엔이 자연수면 수투 영역이 되겠죠. 일 더해서 내리고 그래서 수투에서는 integral의 x의 제곱 dx 하게 되면 얘가 삼분의 일의 x의 삼승 더하기 c예요. 이게 이제 수투 영역이라면 어, 분수랑 무리수 한번 해봅시다. X의 이분의 삼승 얘를 적분을 하게 된다면 여기다가 플러스 일을 해서 이분의 오를 만든 다음 역수로 내립니다. 그래서 얘가 오분의 이가 되고 x의 이분의 오승에 더하기 c가 돼요를 친절하게 표현한 게 이 부분입니다. 지수에다가 일 더한 다음에 역수로 내리세요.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적어주세요 라는 형태로 한 번 더 해볼게요. X의 루트 삼 실수 다 된다 했으니까 무리수도 한번 해보면 얘는 플러스 일 한 다음에 분모로 내리세요 하니까 얘는 루트 삼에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고 x의 루트 삼에 플러스 일 더하기 c가 됩니다. 얘를 미분해 보면 내려오면서 약분되고 요거 일 뺄 거이기 때문에 얘가 돼요 라는 형태로 보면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이제는 정수 아니어도 유리수여도 무리수여도 상관없이 항상 이런 형태로 해서 적분을 하면 돼요. 이 식 자체의 변형은 수투에서 봤으니까 뭐 생소하지는 않을 겁니다. 추가되는 거 x분의 일에 대한 적분. L은 절대값 x 미분하게 되니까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거. 자, 지수함수에서는 미분 생각을 해보면 e의 x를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 반대로 적분으로 바꿔서 생각해 보니까 어, e의 x를 적분하게 되면 무엇을 미분하니까 이엑스 되더라를 찾는 게 적분이었죠. 그래서 얘는 이엑스였고 적분상수 c를 달아주는 형태가 되더라 라는 거고, 에이엑스를, 에이엑스를 미분하게 되면 에이엑스의 엘엔에이가 생겼습니다. 이의 x를 미분하게 되면 이의 x의 엘엔 이가 생겼어요. 해서 반대로 여기에다가 integral 달아주면 얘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연습 한번 해봅시다. integral에 음, 이의 x의 엘엔 이를 하면 이의 x의 플러스 c가 돼요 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요거 상수니까 요거 그냥 반대로 푹 넘기자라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이의 x를 적분하게 되면 상수가 넘어가서 ln 이분의 일이 생기고 이의 x에 더하기 c예요 라는 형태로 생각을 하면 되죠. 그걸 일반화시킨 게 얘입니다. 그래서 어, integral에 에이엑스를 적분하게 되면 미분하면 옆에 생겼으니까 적분하면 분모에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얘가 엘엔 에이가 분모에 생기고 a의 x에 더하기 c가 돼요 라는 형태. 반대로 얘를 미분하게 되면 엘엔 에이가 생기면서 붕 내려서 얘랑 약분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런갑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지수함수에 대한 부정적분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 문제 있으니까 하는 말인데 이걸 x 플러스 일을 달고 갈 거면 이거는 엄밀하게 따지면 치환적분 영역에 좀 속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일 차항이었을 때는 미분했을 때 아무런 효과를 안 줬었는데 얘를 x 플러스 이에 좀 고정관념을 가지고 아 얘를 어떻게 처리할까, 일 차니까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얘가 그냥 계수의 형태로 사로 앞으로 잠시 나갔다가 이의 x를 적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사를 다시 합쳐서 적어가지고 정리를 해도 상관없고요. 나중에 그게 음, 치환적분하고 나면 요 부분은 아 일 차일 때는 적분에서 영향을 안 미치네, 그냥 그, 그대로 달고 가도 상관없겠네. 이건 나중에 익숙해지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위에 거 쳐다봐도 여기 x 플러스 일이 있어도 요거 미분하게 되면 일 차항 계수가 있으면 내려오고 없으면 그대로 이엑스 플러스 일 미분하게 되면 이엑스 플러스 일 될 거니까 적분도 마찬가지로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면 상수만 뒤에 달려 있으면 미분이나 적분에다가 아무런 영향을 안 미치더라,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삼각함수 적분에서 기본형 여섯 개인데 얘는 미분을 정확하게 뭐 암기가 돼 있으면 적분도 자동적으로 좀 잘 따라올 것 같아요. 자, sin x를 미분하게 되면 코사인 x가 됩니다. 코사인 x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sin x가 돼요. 그 다음에 순서대로 가봅시다. 여기 요거 나오네요. 탄젠트 미분하게 되면 시컨트 제곱 x가 되고요. 사 번에는 코탄젠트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x가 되고요. 시컨트 x를 미분하게 되면은 시컨트 x의 탄젠트 x가 되고, 코시컨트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의 코시컨트 탄젠, 코탄젠트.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얘를 이제 반대로 돌려보는 거죠. 적분 별거 있겠습니까? 코사인 x를 적분하게 되면 얘를 그 거꾸로 적어주면 되죠. sin x 되고 적분상수 c 적어주면 되고, 마이너스는 여기로 붕 넘겨서 뒤쪽에다 달아줍시다. integral에 sin x를 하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 x 되고 적분상수 해주고, 얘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상관없네요. 시컨트 제곱 x는 탄젠트 x에 더하기 c가 되는 형태인 거고, 어, 그 다음 요 마이너스도 여기로 넘겨서 생각을 하면 코시컨트 제곱 x는 곧 마이너스 코탄젠트 x에 더하기 c가 되고, 얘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상관없죠. 시컨트 x에 탄젠트 x는 인데, 이게 요렇게 이쁘게 딱 눈에 보이는 형태로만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얘는 코사인분의 일이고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라서 여러분이 만약에 실전에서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x라면 이게 요거랑 같다라는 거는 좀 알아챘으면 좋겠어요. 얘를 적분을 했을 때 뭐가 되더라? 시컨트 x에 더하기 c가 되더라 라는 형태고, 요거 마이너스 넘길 건데 integral에 코시컨트 x에다가 코탄젠트 x를 적분하게 되면은 이게 뭐냐? 코사인, 사인분의 일이고 사인분의 코사인이라서 얘는 사인이 제곱인 거고 얘가 코사인인 형태입니다. 요거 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넘어가서 마이너스에 코시컨트 x에 더하기 c가 되더라 라는 형태가 돼요. 나중에 나오겠지만 시컨트 제곱은 탄젠트 같은 경우에 어, 여기다 적을게요. 중요한 거라서 나올 때마다 이야기하겠습니다. 탄젠트 제곱 x에다가 일을 더하게 되면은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인데 일을 더하면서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을 더했더니 분자가 일이 되어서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 되어서 시컨트 제곱 x가 되더라 라는 것이 굉장히 미적에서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시컨트는 얘는 적분이 되는 형태고, 적분이 되는 형태, 아, 제곱이네요. 제곱 어디 갔나요? 다다다다다. 어, 여기 있네. 시컨트 제곱은 적분이 되는 형태인데 탄젠트 제곱은 단독으로는 얘가 적분이 좀 되는 형태는 아닙니다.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이라서 뭐 치환해도 뭘 하든 잘 안 돼요. 그래서 탄젠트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요렇게 반드시 따로 기억을 해야 됩니다. 탄젠트 제곱은 그냥 적분이 안 돼서 얘를 붕 넘겨서 시컨트 제곱 x 빼기 일이라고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얘는 적분이 되는 형태가 돼요. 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탄젠트라고 했죠. 그래서 얘는 탄젠트 되고요. 일, 마이너스 일은 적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x 되겠죠. 마이너스 x 되고요. 더하기 c가 돼요라는 형태로. 그래서 탄젠트 제곱은 그냥 적분은 안 되고 시컨트 제곱 빼기 일로 바꾼 다음에 적분이 되더라 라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그냥 탄젠트는 저 뒤에 나옵니다. 아직은 안 나왔어요.
우리가 방금 배운 실수의 범위에 확장된 지수에 대한 부정적분을 잘 표현하는 게 삼 번이니까 이거 삼 번 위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삼 번은 integral에서 분자를 완전제곱을 풀어버리면 얘가 x가 되고 마이너스 이의 루트 x가 되고 더하기 일이 되고 얘가 x가 되는 형태예요. 분해를 해보게 되면 각각에 대해서 얘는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인데 요거 x 지수로 단순하게 표현해 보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승을 한 거기 때문에 얘는 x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의 의미를 가지게 돼요. 그 다음 얘는 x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해도 되는데 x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을 적분하게 되면 일 적분하면 x 되고, 자, 요거 이제 연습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이는 계수라서 앞으로 보낼게요. 여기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주면 이분의 일로 바뀝니다. 이분의 일로 바뀐 거를 역수로 내린다라는 의미죠. 이분의 일로 바뀐 거를 플러스 일 한 거를 역수로 분모로 내린다라는 의미가 되고, x에 여기에다가는 플러스 일을 해줍니다. 플러스를 해주게 되면 이분의 일이 되고, 그 다음 x분의 일은 적분하게 되면 엘엔엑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절대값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적분상수 c가 돼요라는 형태고, 나머지는 그대로인데 이거는 좀 이쁘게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x의 이분의 일 승 또는 루트 x 하고 ln의 절대값 x 하고 더하기 c라는 형태로 적분을 풀어서 해서 이제 적분은 무조건 쪼개서 풀, 어, 적분을 하면 돼요. 어떤 지수가 와도 우리는 이제 적분할 수가 있습니다. 수투든 미적이든 식 전체에 대한 제곱 형태를 바로 적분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죠. 얘는 일단 무조건 전개를 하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할 겁니다. 전개를 해서 구의 x를 따로 적분을 하고 마이너스 일은 앞으로 빼내고 삼의 x 적분하고 일을 적분을 하고 이런 형태로. 그 다음 지수는 미분하면 엘엔 구가 옆에 생기는 거고 적분하면 분모에 생긴다 라는 형태도 기억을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요거 적분하게 되니까 어, 분모에 엘엔 구가 생기고 그대로 구의 x가 남는 거고, 마이너스 이는 앞에 적어주고, 그 다음 삼의 x 미분하면 옆에 엘엔 삼이 생기는데 적분했더니 분모에 엘엔 삼이 생겼고 그대로 적어주고, 일을 적분하게 되면 x가 되는 거고 적분상수 c를 적어주고, 뭐 그 다음은 그냥 뭐 합쳐서 적은 걸 뿐이죠. 이런 형태로 적분을 하더라라는 거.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인수분해가 합차로 푼 다음에 요거 인수분해 되는 형태, 아니, 그러니까 나눠지는 형태인 건 알 수 있겠죠. 남는 식 요거만 적분하면 되는 형태고요. 이엑스 적분하게 되면 이엑스 되고, 마이너스 x 적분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으로 적분이 되고, 적분상수 적어주고, 이런 형태. 삼 번 마찬가지입니다. 약분하고 나면 여기 삼 엑스, 삼 엑스승이 마이너스 일이 남는데, 지수 e가 아닌 지수함수를 적분하게 되면 밑이 분모에 하나 더 생기고 삼 엑스 되고, 마이너스를 적분하는 게 x 되고, 적분상수 c 적어주고, 이런 형태. 여기까지는 쉽게 볼 수 있는 형태인 것 같아요. 얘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으로 바꾼 다음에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은 탄젠트 제곱이니까 아까 말한 탄젠트 제곱 적분 써도 되고, 얘를 각각을 쪼개서 생각을 해도 같은 풀이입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코사인 제곱 쪼개게 되니까 코사인 제곱분의 일은 시컨트 제곱이죠. 그래서 얘를 바로 시컨트 제곱이라고, 얘는 나누게 되니까 빼기 일이 되는 형태가 돼요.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니까 시컨트 제곱을 적분하면 탄젠트 x가 됩니다. 마이너스 일은 적분하면 마이너스 x가 되고 c가 되고, 이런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책에서 요거 뭐 덧셈 정리를 같은 걸 써서 표현을 해놨는데 이게 엄밀하게 반각 공식이 교과에서 빠져서 그럴 것 같아요. 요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코사인의 이엑스는 두 가지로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이의 코사인의 제곱 x의 빼기 일이거나 아니면 일 마이너스 이의 사인의 제곱 x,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 여기 이 식을 변형을 해보면 일 넘기고 이를 나누게 되면 코사인 제곱 x는 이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이엑스가 되고, 얘는 요거 넘기고 넘겨서 이를 나누어 보면 사인의 제곱 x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가 돼요 라고 표현하고, 배각 반각 이야기할 때 이거 적분할 때 쓸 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던 게 딱 이 형태입니다.
제곱의 형태는, 제곱의 형태는 단독으로 적분이 안 돼요. 얘는 일 차로 바꿔야 돼요. 제곱을 바로 적분할 수는 없고 옆에 치환할 수 있는 치환적분 대상이 있거나 아니면 그냥은 안 된다. 마음 편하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일 차로 난, 바꿔야 됩니다. 코사인 제곱의 이분의 x는 여기 모든 x 자리에다가 이분의 x를 넣게 되면 코사인 제곱의 이분의 x는 이분의, 이분의 일은 앞에 적읍시다. 일 더하기 그냥 코사인 x랑 같습니다. 각만 바꿨으니까. 해서 integral 자리에 얘를 집어넣으면 돼요. 그래서 integral에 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코사인 x를 적분하세요 인 거고 이분의 x 되고요. 상수 그대로 앞으로 빼내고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x 됐죠. 더하기 c가 되고 이런 형태로 해서 적분을 하면 돼요. 제곱을 바꿔야지 적분이 되는 형태다. 그 다음 삼 번은 쉬운 거니까 여기다 바로 적어봅시다. 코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입니다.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사인에 일 더하기 코사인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이게 나누어지는 형태죠. 어, 여기 사인인데요. 일 더하기 사인, 일 더하기 사인 약분되고 나면 얘는 남는 게 일 마이너스 사인만 남습니다. 그래서 요거 적분하면 x 되고 사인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코사인이 되고 적분상수 c를 적어줘. 그렇습니다.